1701년 인도의 크리스나 강변 파티알 광산에서 일하던 노예에 의하여 410캐럿의 원석이 발견되었습니다. 노예는 다이아몬드를 가지고 도망을 치게 되고 영국의 한 선장에게 자신이 자유롭게 살 수 있는 곳으로 데려다주면 다이아몬드 가격의 절반을 주기로 약속하고 배에 타게 됩니다. 배는 봄베이로 향하던 중 폭풍을 만나 선장은 노예를 바다에 던져버리고 다이아몬드를 차지하여 참전드라는 상인에게 5,000달러를 받고 판 후 그때부터 선장은 노예의 환영에 시달려 방탄한 생활을 하다가 돈을 전부 탕진하고 자살을 합니다. 다이아를 구입했던 보석상 참천드는 당시 마드라스의 총독 토마스 피트에게 10만 달러에 팔아넘겼습니다. 1702년 토마스 피트는 그의 아들 로버트에게 이 다이아몬드를 유럽으로 가지고 가서 커트하도록 지시했고 돌은 영국의 보석상 해리스라는 사람에게 맡겨져 2년이라는 시간을 들여 140.50캐럿의 brilliant cut으로 연마하게 되고 길이가 27, 높이가 19로 당시 유럽에서 가장 크고 아름다운 brilliant 형태의 다이아몬드가 되었습니다. 이후 이 보석은 총독의 이름을 따 피트 다이아몬드로 명명되었습니다. 커팅 비용도 약 25,000달러가 들었으며 그 원석을 커팅하면서 생긴 작은 다이아몬드 원석 조각들 역시 아름다운 다이아몬드로 세공되었으며 커팅 비용은 35,000달러 이상이 들었다고 합니다. 이 작은 돌 가운데 로즈 커트의 몇 개는 러시아의 피터 대왕의 판매가 되었습니다. 1717년 루이 15세를 대신해 섭정을 하던 오를레앙 공작 필립 2세가 루이 15세에게 선물하기 위해 당시로서 최고가인 50만 달러의 피트 다이아몬드를 구입하면서 프랑스 왕실 소유가 되면서 리전트 다이아몬드로 불리우게 됩니다. 1722년 루이 15세의 대관식 왕관 밴드 바로 위 정면에 박히게 되고 루이 15세의 왕비 마리 레슈친스카 여왕은 이 다이아몬드를 이용해 머리 장식품으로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1770년 루이 16세 역시 대관식의 리전트 다이아몬드를 왕관 장식용으로 사용하였고 루이 16세의 왕비 마리 앙투아네트도 리전트 다이아몬드로 만든 검정 벨벳 모자를 사용했습니다. 프랑스 혁명을 맞이하게 된 리전트 다이아몬드. 루이 16세와 마리 앙뚜아네트는 단두대에서 처형당합니다. 1792년 파리에 있는 왕가의 보물창고 보석 대부분이 도난당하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리전트 다이아몬드도 포함되어 있었지만 다행히 어느 집 처마에서 잃어버린 보물의 일부가 발견되었고 리전트 다이아몬드도 발견되어 제자리로 돌아오게 됩니다. 프랑스 혁명 이후 정권을 잡은 총재 정부는 전쟁을 위한 막대한 자금이 필요했고 베를린의 은행가 트레스코프에게 담보로 400만 프랑을 차입하게 됩니다. 1년 후 빚을 청산한 후 다시 찾아오지만 또다시 네덜란드의 은행가 반데르베르겜에게 담보로 차입하게 됩니다. 1800년 나폴레옹은 모든 담보금을 지불하게 되고 권력과 함께 리전트 다이아몬드를 갖게 됩니다. 나폴레옹은 이 리전트 다이아몬드를 칼자루 끝에 장식용으로 달고 다녔다고 합니다. 나폴레옹 1세는 러시아 원정 실패로 엘바섬에 유배되었고 다시 워털루 전투의 패배로 영국의 항복, 세인트 헬레나 섬에 유배되어 그곳에서 병사하였습니다. 리전트 다이아몬드를 구입한 프랑스 왕실은 영국과의 7년 전쟁에서 패배하여 북아메리카 식민지를 영국에 내어주고 바닥난 재정으로 허덕였으며 이는 프랑스 혁명까지 이어져 왕실의 몰락을 가져왔습니다. 나폴레옹 역시 영국을 중심으로 한 대프랑스 동맹과의 60차례가 넘는 전쟁에서 결국 패배하였습니다. 1940년 독일의 나치군이 프랑스를 침공하였을 때 많은 프랑스 예술품과 보석들이 도난을 당했지만 리전트 다이아몬드는 어느 집 벽돌에 숨겨진 채로 프랑스에 남을 수 있었으며 현재는 프랑스의 국보로 지정되어 루브르 박물관 아폴로 관에 전시되어 있습니다.